우천은 환경 친화적이며 녹색 성장에 기여하는 RMC 제조공법을 통해 축산 폐기물인 우분을 미래 원천 소재로 자원화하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분으로부터 교반기, 고액 분리기 과정을 거쳐 고순도의 셀룰로오스를 추출합니다. 우분 셀룰로오스는 생산 공정이 간단하여 생산 비용 절감 효과가 탁월합니다. 우천의 기술은 펄프 제조에 필요한 막대한 벌목의 폐해와 탄소 배출 감소에 혁신적으로 기여합니다. 우분 셀룰로오스는 고체 연료와 종이 펄프로 이용되며 자동차 경량화 소재 및 4차 미래 산업에 필요한 원천 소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연으로부터 찾은 에너지로 우리 삶에 더 나은 미래 가치를 제공하는 우천.